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죠. 그래서 중점을 연결했을 때 삼각형 중점 연결 정리에서 이 십육의 절반인 팔이 되고요. 여기랑 평행이 됩니다. 이쪽 삼각형에서 중점 H하고 G가 연결이 됐으니까 일 대 이, 여기도 평행이고 팔이 돼요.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도 십육이죠. 그러면 이쪽 삼각형에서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여기 중점 연결한 이에이치가 십육의 절반인 팔이 되고요. 평행이에요. 이쪽 반대편도 중점 연결했으니까 비디랑 평행이고 길이가 절반이죠. 이렇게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각각 대각선의 절반인 여기 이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평행인데, 평행사변형인데 이웃하는 두 쌍의 변의 길이가 같아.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마름모가 되는 거죠. 이 마름모의 둘레의 길이는 팔이 네 개 있으니까 삼십이.